자, 이거 이제 마지막 차례입니다. 요거는 이게 <laughs> 다채 아니면 배추인데 제가 열몇 가지 놔둘까 헷갈려요. 아까 그 다채란 거랑 요거랑 좀 틀릴 수도 있는데, 지금 밑에 보시면 이제 요거 핑크 표시로 이게 여기는 이게 투명해서 보여요. 여기 쭉 보시면 이게 이제 그 부직포 올라온 게 있는데, 이거를 제가 이제 저면 관수로 해서 부직포로 해서 물을 빨아 올릴 때 그렇게 만든 거예요. 잘 안 보이나? 한번 볼까요? 요쪽에 있나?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 자, 요거 핑크색 이게 보이죠? 이게 면에서도 보여요. 이게 이제 이거는 믹스볼 그릇에다 제가 심은 건데, 재활용 그릇에다 요거 관으로 올라오는 것도 보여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면 관수로 하면 참 편하긴 해요. 굉장히 편해요. 물 주는 것도 그렇고 매일매일 물 갈아주거나 세탁실수로 냄새나고 막 이런 게 없고, 이 상토라니까 좋은 것 중에 또 하나가 벌레가 많이 안 껴요. 신기하게 진짜 진짜 괜찮아요. 그게 제일 큰데, 그리고 개분이나 뭐 이런 게, 예? 안 들어간 비료니까 냄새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벌레가 안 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크기도 상당히 수경보다는 빨리 크고 싱싱하죠. 이것도 제가 봐서 이거 솎아주든지 아니면 한번 끝까지 그냥 이렇게 한번 더 키워볼까 싶습니다. 새싹수는 먹어도 되니까. 자, 이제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저쪽에서 심었던 똑같은 거예요. 이게 적콜라비입니다. 자, 요건 조그만 그릇에, 요거는 이제 그 페트병, 이쪽 소주 페트병 큰 거 1.8리터짜리 그거를 이제 반을 잘라 가지고 주둥이를 밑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게 이제 저면 관수로 해서 한 거. 요것도 보시면 올라온 게 보이죠? 요것도 이렇게 한번 볼까요? 또, 잘 안 보이나 보네. 일단 요 면에서 보면, 여기 핑크색 올라온 거 보이네요. 그죠? 이렇게 요쪽 면에서 보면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흙을. 그러니까 부직포를 위에 먼저 구멍을 뚫어서 심어 놓고, 그 다음 위에다가 이제 흙을 덮죠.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그 뚜껑 구멍을 뚫어 가지고 이제 반 잘라진 페트병 거기다 물을 담아 가지고 그쪽에서 이제 부직포가 물을 빨아 올리게끔. 그러면 따로 이제 물 주는 게 아주 간편하죠. 이제 스프레이로 하루에 한 번 정도만 위에만 좀 뿌려줘도 돼요. 아니면 뭐 날이 했어. 이것도 창가에도 없어. 근데 많이 많이 뜨겁다 싶으면 위에 물을 좀 더 뿌려주고, 오늘같이 비 오거나 이 습한 날은 그냥 물을 안 주고 있어도 위에 지가 물을 빨아 올리니까, 너무 물을 많이 주면 또 뿌리가 상하니까 그거를 이제 조절 잘하는 게 중요해요. 근데 저는 이제 수경하고 텃밭 채소들을 많이 해봐가지고 이제 그런 요령들이 좀 생겨서 조금 그렇게 죽이는 일은 사실 거의 없어요. 그래도 이제 이 적콜라비가 키우기가 워낙에 다른 채소에 비해서 제일 더디 크고 좀 어렵다 보니까 그런데 저는 그래요. 딴 분은 어떤지 모르 저는 적콜라비가 제일 그리고 이제 우엉이 걷긴데 다행히 우엉이 싹이 나가서 우엉은 내가 텃밭에서 어마어마하게 많이 키워서 엄청나게 이제 많이 먹었죠. 많이 주고 그 데쳐서 쌈 싸 먹으면 진짜 호박잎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습니다. 거기다 젓갈 같은 거 멸치 육젓 같은 거 딱 얹어가지고 쌈 싸 드시면 진짜 끝내줘요. 그리고 삼겹살 같은 거 이런 거 먹을 때도 그 쌈으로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몸에도 좋고 참고하세요. 자, 우엉이 커가면 이제 그런 것도 점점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상토에 키우는 싹들에 대해서 1차적으로 전부 다 이제 다 영상을 끝내고요. 이제 2, 3을 계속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